일본이 6년 만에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비상임이사국에 선출됐습니다. 유엔 총회는 9일 뉴욕 유엔 본부에서 회의를 열고 투표를 통해 이같이 결정했습니다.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단독 후보로 나선 일본은 184표를 받아 비상임이사국으로 선출됐습니다. 마스노 히로카즈 관방장관은 10일 기자회견에서 상임이사국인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과 북한의 핵미사일 발사에 대해 안보리는 효율적으로 기능하지 못하고 있다고 말했으며, 그는 이어 일본은 긴밀한 의사소통을 통해 안보리가 소기의 역할을 하도록 협력해 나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일본은 비상임이사국에 선출되자 또다시 기고만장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일본의 자신만만한 태도가 계속되자 몽골 정부에서 일본은 비상임이사국의 자격이 없을 뿐 아니라 요즘 주장하는 상임이사국 선출은 있어서는 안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몽골 정부는 이제부터 국제사회에서 한국을 지지할 것이며 한반도 안보를 지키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혀 놀라움을 주고 있습니다. 몽골에서 외국을 부를 때 영어나 현지 발음대로 부르지 않는 유일한 나라가 한국입니다. 몽골어로 한국을 뜻하는 솔롱고스는 무지개가 뜨는 곳이라는 의미죠. 그만큼 두 나라의 인연이 다채롭고 깊다는 뜻이 아닐까요? 지난달 31일 몽골 수도 울란바토르 정부 청사 집무실에서 본지와 만난 루브산남스라인 어용에르덴 몽골 총리는 두 나라의 특별한 인연을 더욱 돈독하게 만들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몽골인민당 총비서 대행과 내각 사무처 장관 등을 거쳐 지난해 취임해 내각을 이끌고 있는 젊은 지도자입니다. 몽골은 아시아 국가 중 코로나를 성공적으로 통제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기도 합니다. 국경을 맞댄 중국이 뒤늦게 곤욕을 치르는 와중에도 순조롭게 일상 복귀 절차를 밟고 있죠. 어용 에르덴 총리는 지난해 초부터 신속하게 전국적인 백신 접종을 실시한 것이 주요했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몽골이 국제사회에서 한국을 향한 강력한 지지에 일본은 오히려 한국을 향한 몽골의 투표권까지 신경 써야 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알려진 것처럼 일본이 상임이사국에 포함되려면 유엔 헌장을 개정해야 하는데 유엔 헌장의 개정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유엔 헌장을 개정하려면 상임이사국 5개국이 모두 동의해야 하고 193개 유엔 회원국 중 3분의 2 이상이 찬성해야 합니다. 특히 상임이사국에 현재 일본과 사이가 좋지 않은 중국과 러시아가 있어 일본의 상임이사국 진출은 불가능한 것이죠. 이처럼 일본 입장에서는 한국과의 지지가 절실한 상황인데 갑작스러운 몽골의 지지에 반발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몽골은 보란듯이 자신들이 한국을 지지하는 것은 한국으로부터 많은 도움을 받았으며 한국과 몽골 민족은 뿌리가 같다는 파격적인 주장을 합니다. 현재까지 한국과 몽골을 잇고 몽골이 한국으로부터 가장 큰 은혜를 받았다고 생각하는 것은 바로 이태준 열사입니다. 몽골의 수도 울란바토르의 성산인 자이슨 자락에는 이태준 열사 기념공원이 있습니다. 몽골에서 신의로 불렸던 의사 이태준을 기리는 곳입니다.
이태준은 1911년 세브란스 의학 전문학교 제2회 졸업생 6명 가운데 한 사람이었습니다. 재학 시절 도산 안창호 선생을 만나 독립운동에 투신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임시정부 부주석을 지낸 김규식 박사의 권유로 1914년 몽골로 들어갔습니다. 그는 몽골 환자들을 치료하며 독립운동을 도왔습니다. 그러던 중 1921년 몽골을 삼키려던 일본군과 손잡은 백러시아군에 체포돼 38세로 자이슨 자락에서 생애를 마칩니다. 지금까지도 몽골인들은 이태준 열사를 자신들을 살려준 의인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1910년대 몽골 인민들 70에서 80%가 감염돼 고통받았던 성병을 치료해준 인물이 이태준 열사입니다. 이태준은 성병에 감염돼 목소리를 잃어버린 몽골인들의 목소리를 되찾아 주었습니다. 당시 몽골인들은 라마교 등 전통적인 의술에 의존했습니다. 그런 면에서 근대 서양의학의 세례를 최초로 몽골인들에게 전수한 이가 이태준이었죠. 당시 독일 의학자 에를리히가 발명한 화학요법 매독치료제인 살바르산이 이미 상용화된 시절이었습니다. 그 결과 1910년대 후반 이태준은 몽골인들에게 극락세계에서 내려온 여래불이자 신인으로 추앙받았습니다. 이후 이태준은 몽골의 마지막 국왕 보그드칸 8세의 주치의가 되었습니다. 몽골 왕실과 왕족의 신뢰를 한몸에 입으며 1919년 7월 이태준은 외국인에게 수여하는 가장 높은 등급의 훈장을 받았습니다. 에르데닌 오치르라는 국가훈장인데 귀중한 금강석이라는 뜻입니다. 이태준이 몽골인들의 삶의 금강석처럼 빛나는 귀중한 존재였던 셈입니다. 당시 이태준 열사는 몽골에서 인정받는 의사의 삶을 살면서도 삶과 죽음은 모두 항일 독립운동으로 일관했습니다. 독립군 무관학교를 건설하기 위한 꿈과 독립운동 자금 운송을 떠맡았던 것은 모두 자신의 목숨과 맞바꾼 것이었습니다. 의사로서 몽골 인민들의 존경과 신뢰를 한몸에 받았음에도 현실에 안주하지 않았고 항일 독립운동 전선에 자신의 모든 것을 내던졌습니다. 스스로 의열단에 가입했고 한인사회당 비밀연락원으로 자신에게 주어진 임무를 묵묵히 수행했습니다. 그의 항일 독립운동을 향한 치열한 삶 앞에 절로 숙연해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한편 몽골인들은 이태준 열사뿐 아니라 한국인들과는 뿌리가 같다고 생각하며 굉장한 친밀감을 느낀다고 하는데요. 90년대 초반만 하더라도 한국과 몽골은 갈 수 없는 땅으로까지 인식됐습니다. 하지만 이후 양국의 수교가 이뤄지며 직항로가 열렸고 현재는 약 4만여 명의 몽골인이 한국에 살고 있습니다. 최기호 울란바토르 대학 총장은 한국과 몽골은 언어, 인류학적으로 가장 가까운 나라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말에는 많은 몽골어 잔재가 남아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부산의 자갈치 시장. 과거 이곳이 자갈밭이어서 그렇게 불린다는 설도 있지만 최 총장의 해석은 다릅니다. 물고기를 뜻하는 몽골어 자가스의 직업을 뜻하는 몽골어 치가 합성된 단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자갈치 시장은 물고기를 파는 사람이 모여있는 곳쯤 됩니다. 최 총장은 한참을 가다는 말의 어원도 몽골의 역첨제도에서 유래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몽골 제국이 정비한 역참제도에서 역참과 역참 사이의 거리가 한참인데 이게 먼 거리여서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뜻으로 변했다고 전했습니다. 최 총장은 초기 고구려의 위치를 놓고 설이 분분하다. 하지만 그는 고구려가 동몽골 땅에서 나라를 열었고 지금도 언어, 인류학적으로 몽골이 한국과 가장 가까운 나라라고 확신한다 고 말했으며 그는 일본이 한국과 8촌쯤 된다면 몽골은 사촌뻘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몽골이 한국에 호감을 느끼는 것은 단지 이태준 열사와 가까운 민족뿐만은 아니었습니다. 한국이 한강의 기적을 이뤄내며 한국은 몽골의 발전에 엄청난 기여를 했습니다. 그 후 몽골에도 한류의 바람이 불며 양국의 관계는 더욱 가까워졌습니다. 생각보다 몽골에는 한국의 문화가 빠르게 깊게 자리 잡았는데요. 대표적으로 편의점 CU가 몽골 진출 약 4년 만에 200호점을 달성하며 빠른 속도로 점포 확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국내 유통기업이 해외에서 200호점을 개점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지난 4월 CU는 몽골 보양트 오카 국제공항 인근 주택가에 위치한 CU 보양트 오카점을 오픈했다고 밝혔습니다. CU가 몽골에 첫 진출한 2018년부터 100호점을 개점하기까지 약 26개월이 소요됐고 200호점까지는 18개월이 걸렸습니다. 무려 한 달에 5.6개의 점포가 문을 연 것입니다. 이로써 CU는 몽골 편의점 업계에서 점포 수 기준 70% 이상의 압도적인 점유율로 1위 자리를 공고히 하게 됐습니다. 하루 평균 손님은 한국의 3배인 1,000명에 육박합니다. 특히 몽골의 인구가 300만 명대인 것을 감안하면 엄청난 숫자입니다. CU가 몽골에서 짧은 기간에 점포를 크게 확장할 수 있었던 것은 한국형 편의점 모델을 통해 현지 소비자들의 니즈를 충족시켰다는 설명입니다. 기존에 몽골에서 볼 수 없었던 차별화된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해 새로운 소비 트렌드를 만들었다는 것이죠. 한편 한국은 한국의 산림복원 기술로 몽골 사막에 녹색 희망을 선물하기도 했습니다. 산림청은 몽골 사막화 지역의 숲과 도시숲을 성공적으로 조성함으로써 현지 전역의 나무 심기가 성공적으로 진행될 가능성을 높였다고 지난해 말 밝혔습니다. 앞서 산림청은 2007년 한국 몽골 그린벨트 사업단을 꾸려 1단계 사막화 방지 조림과 2단계 조림지 이관 및 도시숲 조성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이 결과 몽골 사막화 지역에는 3,046헥타르 규모의 숲이 조림되고 수도 울란바토르에는 40헥타르 규모의 도시숲이 조성됐습니다. 이는 춥고 건조한 날씨와 방목 가축 피해 등으로 식목이 자라기 어려운 현지 여건을 한국형 산림복원 기술로 극복해 몽골의 녹색 희망을 전파한 성공 사례로 주목받습니다. 이에 지난 3월 공식 석상에서 몽골 환경관광부 장관은 한국은 한몽 그린벨트 사업으로 몽골의 사막화 방지와 토지오염 방지에 기여한 중요한 협력 파트너라고 강조하며 한국산림청 등과의 지속적인 협력관계 유지를 희망했습니다. 또한 몽골 국민에게 사막 지역에서도 나무 심기가 가능하다는 희망과 교훈을 줬다는 점에서 산업이 갖는 의미가 크다며 산림청은 앞으로 이어질 한몽 산림협력 3단계 산업을 성공적으로 추진해 한국의 산림복원 기술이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몽골은 한국인에게 2024년 말까지 무비자 무격리로 90일까지 머물 수 있도록 문턱을 대폭 낮추며 코로나 유행 전처럼 양국의 교류 수준을 회복시켰다고 밝혔습니다. 앞으로도 한국과 몽골 양국의 협력이 계속되기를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내일 다시 찾아오겠습니다.